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씨 아저씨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덥다 보니까 우리 그 자녀 아이들이 밥을 잘 안 먹어요. 밥을 잘 안 먹을 때 간단하게 만들어서 간식과 같이 그 밥과 감자 그리고 각종 야채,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당근, 양파, 그리고 호박, 그리고 집에 있는 햄 이렇게 준비했어요. 준비했는데 야채 양은 이 컵으로 했을 때 한 컵씩 준비해서 5인분 정도 양이 됩니다. 이 재료를 준비했는데 이 메뉴의 이름은 밥, 감자, 고로케입니다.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그리고 저희 우정 출연 하신 특별 출연해주신 저희 장모님입니다. 장모님.
반갑습니다.
제가 요리를 아빠로서 요리를 잘할 수도 있는데 요리하는 부분이 부족해서 어머니 도움을 받아서 오늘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감자 준비하신 거 있죠? 감자를 뜨거운 물 지금 끓이고 있는데 여기 삶아 주셔야 돼요. 감자를
소금을
소금을 조금 넣어 주시고요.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언니?
작은 큰 차숟갈로 한 스푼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으시고 감자를 넣어 볼게요. 네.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서 일단 감자를 푹 삶아주세요.
푹 삶아주세요.
몇 분 정도 삶으면 될까요?
한 5분에서 6, 7분 정도 감자 크기에 따라서 삶는 정도가 다르니까 이제 젓가락으로 한번 꽂아서 푹 익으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감자를,
감자가 삶는 동안에 네, 야채를 네.
야채를 전부 다 잘라주세요.
네, 저희는 이렇게 준비를 미리 했어요.
잘게 다져주시면 되겠어요.
미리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뒀고요. 그리고 햄 대신에 집에서 있는 돼지고기, 소고기를 사용하셔도 되고, 햄 대신에 이제 햄은 약간 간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밑간을 해주셔야 돼요. 밑간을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밑간은 소금, 후추, 참기름 이렇게 조물조물 해가지고
넣으면 될까요?
잠깐
네, 잠깐. 네.
재워두시면 되겠어요.